네, 신지우입니다. 이제 3월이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직은 춥지만 뭐 입동도 지났잖아요. 완전히 봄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 패딩은 아마 안 입을 것 같습니다. 겨울이 끝났는데 사실 지구에는 겨울이 없었다는 거죠. 봄, 여름, 가을까지였고요. 어떤 사건 때문에 겨울이 생겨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데메테르라는 여신입니다. 곡물의 신이에요. 곡물. 데메테르의 기분에 따라 그래서 흉작이나 풍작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데메테르가 곡식이 자라지 않는 겨울을 만들었다는 거죠. 왜냐? 딸인 페르세포네가 어느 날 실종됩니다. 딸이 사라지니까 데메테르는 충격을 받았어요. 그 영향으로 곡식이 다 얼어붙은 거죠. 범인이 누구냐? 지옥의 신이라는 하데스였어요. 데메테르는 페르세포네를 돌려주기 전까지 곡식이 자라지 않게 할 생각이었어요. 인간들에게 하지만 곡식을 받아야 했던 하데스는 결국 페르세포네를 돌려보내기로 하죠. 보내면서 가는 길에 배고프면 먹으라며 석류를 줬거든요. 이게 함정이었던 거예요. 그리스 신화에서는 지하 세계의 음식을 먹으면 살아서 이승으로 갈 수 없다는 그런 규칙이 있습니다. 페르세포네는 하데스가 준 석류를 4알이나 먹었어요. 그래서 1년 중 4개월은 지옥에서 살아야 했고 이 기간 동안 딸과 만날 수 없는 데메테르는 곡식을 자라지 않게 하면서 울었어요. 이 눈물이 얼어서 눈이 됐다고 합니다. 이게 겨울이 생긴 이유거든요. 신화는 진짜가 아니죠. 고대인들이 그 당시 현실을 반영해 만든 가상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때도 뭐 딸을 잃어버린 엄마들이 있었고 그 마음이 겨울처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생각으로 만들어낸 이야기일 거예요. 아이가 실종된 부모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대부분 다 비슷한 말 하거든요. 차라리 죽은 걸로 확인이라도 되면은 기다리진 않을 텐데 생사를 알 수 없는 게 정신적으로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부모들은 이사도 안 가죠. 전화번호도 바꾸지 않고요. 아이가 돌아올 수도 있다는 이런 기대감 때문인데 뭐 겨울이 다 끝났어요. 하지만 주변에는 계속 데메테르처럼 마음은 겨울인 엄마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준비한 사건이에요. 어떤 이야기인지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본 대표 음식 중에 우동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김치처럼 일본도 우동이 지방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각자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종류도 당연히 많겠죠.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이겁니다. 시코쿠 섬의 사누키라는 우동이에요.
일본의 시코쿠 섬은 섬이다 보니까 농수로 쓸 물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쌀보다 물이 적게 드는 밀을 선택해 농사를 짓게 된 지역이에요. 당연히 자연스럽게 밀가루 요리가 발달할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사누키 우동이 탄생했던 거죠. 원래는 시코쿠 섬에서만 알려진 음식이었는데 1988년에 본토와 이어지는 세토대교가 카가와현에 지어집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관광지로 발전하게 된 거예요. 이 홍보를, 지역 홍보를 우동으로 하면서 카가와현엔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다양한 우동 투어 상품들이 개발됐죠. 당연히 우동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오색대라는 전망대가 또 유명하거든요. 그 전망대에서 보는 경치가 이렇습니다. 여기 올라가 보면은 카가와현과 그 본토 사이의 바다, 다리를 지나오던 그 바다, 여기가 한눈에 보인다 그래요. 여기서 또 오색대 전망대가 주최하는 죽순 캐기 행사를 참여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체험 상품이다 보니까 부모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 행사에서 미제 사건이 하나 일어나게 된 겁니다. 2005년 4월 29일 이날 열린 죽순 캐기 행사에서 아이가 사라져요. 60명 정도 왔었는데 그 중에 오니시 유키라는 5살 여자아이가 엄마랑 언니랑 같이 왔던 겁니다. 유키는 엄마와 언니 옆에서 죽순을 3개나 캤어요. 그리고 네 번째 죽순을 발견합니다. 엄마에게 캐오겠다고 말한 뒤 혼자 달려갔거든요. 이게 오후 1시쯤인데 처음에는 죽순 캐는 게 어려운 일도 아니고 주변에 다 죽순밖에 없으니까 엄마가 별로 걱정하지도 않았어요. 멀리 간 것도 아니고. 몇 걸음 떨어진 데서 금방 캐고 올 거라 생각했는데 행사가 끝나는 2시가 되도록 오지 않는 겁니다. 1시간 더 기다려서 오후 3시쯤 결국 실종신고를 하게 됐어요. 45분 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해 상황 설명 들었고 5시에는 소방대도 옵니다. 아이가 사라진 지 4시간 만에 수색 작업이 시작된 거죠. 조금 늦어졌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금방 해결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유키가 분홍색 모자를 썼고요. 작은 여자아이다 보니까 눈에 띄기 좋았어요. 현장엔 사람이 60명밖에 없으니까 목격자를 찾기도 어렵지 않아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목격자 2명이 있었거든요. 1시 40분쯤 유키가 혼자 산책로를 지나고 있었다고 하는데 행사가 끝나는 시간까지는 20분 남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때 무슨 일이 생겼어도 5살 아이가 20분 사이에 그렇게 멀리는 못 갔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여기가 죽순캐기 행사장 사진입니다. 빨간색 점이 보이죠? 가운데 위에. 여기가 유키가 가족과 같이 죽순을 캐던 곳이고요. 하얀색 선이 산책로예요. 파란색 점이 하나 보이죠? 중간쯤에. 여기가 유키의 첫 번째 목격 지점이 됩니다. 첫 번째 목격자는 중학교 여자아이였어요. 짧게 대화하고 지나쳤다고 진술했고요. 그 뒤로 계속 산책로를 따라서 이동한 것 같아요. 그리고 노란색 점이 성인 남성의 두 번째 목격 지점이거든요. 이때가 오후 1시 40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발견되지 않은 거죠. 이날 밤 9시까지 수색이 있었고요. 다음 날부터 매일같이 100명 이상, 총 3,000명 정도 되는 인원이 투입됐는데 아무 단서가 나오지 않았어요. 혼자 걸어 다니다가 무슨 일이 생겼다고 봐야 될 것 같죠. 정황상. 어린아이라 행동 예측이 어려울 뿐이지 일부러 숲으로 숨은 게 아니라면 못 찾을 이유는 딱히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면 어떤 일이 있어야만 이런 실종이 가능할지 예상해 보고요. 그동안의 수사 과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살이면 부모나 가족이 아닌 사람을 구별할 수 있어요. 하지만 멀리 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신체 발달은 되지 않은 나이입니다. 그러면 목격자 진술대로 산책로에서 두 번이나 발견되기도 했으니까 누구를 따라갔다기보다는 주변에서 헤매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경찰은 유키가 사용하던 물통의 냄새로 경찰견을 투입해요. 이동 동선을 쫓아보기로 합니다. 4마리가 투입되는데 모두 파란색에서 출발해요. 저 파란색 X표가 가족과 같이 죽순 캐던 곳이에요. 그랬는데 달려가더니 빨간색 지점에서 멈추는 겁니다. 다음 날도 다시 경찰견 투입해봤지만 또 같은 자리에서 다 멈췄어요. 여기부터 유키의 냄새가 끊어졌다는 겁니다. 흔적이 더 이상 없다는 거죠. 이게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숲속 산책로라 차가 들어올 수도 없고 사라진 곳과 그렇게 멀지도 않은데 어떻게 냄새가 끊길 수 있냐는 거죠. 마치 여기서 순간이동에 사라져야만 가능한 일 같아 보여요. 경찰견의 추적 동선을 더 자세히 보자면 이렇거든요. 연못 근처에서 갑자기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 주변에서 소지품 하나 발견되지 않았고요. 야생동물의 흔적도 없어요. 그러면 남은 건 연못이죠. 여기가 탐배 연못이라고 하는데 수심이 3m나 됩니다. 이 근처에서 냄새가 갑자기 사라졌다면 여기 빠졌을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경찰은 바로 연못에 물을 다 빼고 진흙 바닥까지 전부 수색해봤어요. 그런데 시신이나 유류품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남은 건 유괴 같아요. 유괴라면 범인이 아이를 들고 뛰었다는 이야기인데 이런 큰 행동이 눈에 띄지 않을 수가 없고요. 숲이니까 비명을 지르면 소리가 멀리까지 울릴 거예요. 대체 어떻게 해야 흔적 없이 사라질 수 있냐는 건데 이런 경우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방법이 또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맹금류, 대형 맹금류에게 사냥당했을 이런 가능성이죠. 독수리나 매가 될 텐데 이 숲이 또 마침 검독수리 출몰 지역이라고 합니다. 성체로 자란 독수리의 크기를 사람과 비교해보면 이 정도예요. 검독수리는 독수리과 조류 중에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날개를 다 펴면 2m가 넘고요. 몸무게는 5, 6kg 정도 나갑니다. 가장 큰 경우에는 10kg도 넘는 검독수리가 발견되긴 했어요. 잡식이고 사냥 기술이 뛰어난 종입니다. 시속 190km 속도로 급강하할 수 있고요. 발톱이 길어요. 힘도 좋고. Pound per square inch라고 해서 압력을 측정하는 단위가 있습니다. 이게 사람 손은 보통 40에서 60 정도 나와요. 사자의 무는 턱 힘은 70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 독수리는 몇일까요? 사냥감을 낚아챌 때 그 발톱의 힘이 750이나 된다는 거죠. 발톱도 긴데다가 단단해서 체중의 150%까지 들 수 있거든요. 예전에 우리나라 시골에서도 마루에 재워둔 아이가 사라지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걷지도 못하는 아이고 집에 들어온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이 어떻게 사라질 수 있느냐? 독수리가 물어갔다는 말들이 있었거든요. 드문 경우지만 오오니시 유키의 경우도 독수리에게 사냥감으로 보인 거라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긴 해요. 검독수리의 사냥감 중 가장 큰 기록 찾아보니까 50kg의 암사슴이나 114kg 정도 나가는 어린 소를 잡아먹은 기록이 있고요. 몽골에서는 늑대를 사냥한 적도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검독수리에게 사냥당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거는 사람이 잘 가지 않는 곳에서 완전히 야생에서 자란 독수리들의 경우라는 겁니다. 사건 현장 환경 고려하면 현실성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유키가 사라진 현장은 관광지입니다. 숲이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는 곳이고요. 거기에 맞게 계속 유지되는 곳이죠. 생태계가 있어요, 당연히. 하지만 먹이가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수리 성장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체구가 더 작을 수밖에 없고요. 그만큼 작은 사냥감을 노리게 될 겁니다. 보통은 5kg 정도의 작은 먹이를 선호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발이 가는 이런 곳에서 자란 독수리들은. 유키의 경우는 키가 105cm 되고요. 실종 당시 몸무게 15kg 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건 현장 일대에 서식하는 검독수리였다면 사냥감으로 생각할 만한 대상이 아니고, 만약 그런 거라면 전부터 비슷한 사례가 한 번은 나왔어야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독수리에 의한 피해가 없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다가 숲이니까 지형상 나무가 많죠. 독수리가 급강하하고 다시 날아오르기는 좀 불리하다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독수리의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또 높다고도 할 수 없는 거고요.
이렇다 보니까 헬리콥터가 납치했다는 이야기도 나온 적이 있거든요. 만약 그런 거라면 납치 상황은 보지 못하더라도 근처 사람들이 죽순 캐던 사람들이죠. 이 헬기 소리는 들었어야 될 텐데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거기에 상식적으로 헬기까지 동원해서 마치 게릴라전 하듯이 5살밖에 안 된 아이를 납치할 이유는 없을 거예요. 결국 이런저런 이야기들 나왔지만 단서는 없었고 신빙성도 없었어요. 아직도 유키는 찾지 못했고요. 어떻게 사라졌는지 알 수도 없는 상태로 제대로 된 수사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오래 지나다가 미제로 남게 된 사건이죠. 이렇게 제한된 환경에서 사라졌는데도 단서를 하나 찾지 못하자 오니시 유키의 실종이 방송에 여러 번 소개되면서 할 수 있는 모든 수사 방법들이 다 동원되긴 했어요. 심지어 사이코메트리라는 비과학적인 수사까지 시도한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TV 프로에서 이 사건 취재하다가 투시 능력이 있다는 외국인에게도 수사를 의뢰한 적이 있거든요. 이 사람 이름이 노린이라 그래요. 노린. 자기만의 방법으로 수사를 해봤는데 그 결과 유키가 유괴당한 것 같다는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검증할 수 없는 주장이에요. 아무 증거도 없이 그냥 자기 말을 믿어달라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신빙성이 하나도 없죠. 딱히 어떤 증거를 찾아낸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8년 뒤 어떤 글 하나가 인터넷에 올라옵니다. 이 사람은 사건 당일인 2005년 4월 29일 오색대 캠핑장에 어떤 남자가 있는 걸 봤대요. 죽순 행사장 근처에 캠핑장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내용이 알려지지 않아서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날 대나무 숲에서 배낭을 맨 남자가 급하게 산책로로 나오는 걸 봤었는데 이 남자가 나온 길이 경찰견들이 멈춘 그 장소에서 야생 동물들이 주로 다니는 길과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경찰도 이 남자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기 때문에 사건과 관련된 확실한 목격이라고 생각하는데 방송엔 나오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상하다는 겁니다. 다른 사이트 게시판에서도 이 유괴 사건에 관련된 글이 몇 개 올라왔었는데 중요한 건 모두 비슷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아까 그 탐배 연못이죠. 옆에 오색대 캠핑장이 있네요. 그리고 죽순 캐는 숲에서 밑으로 여기가 150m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가깝죠?
그날 여기서 캠핑을 하던 40대 남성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키를 데리고 짐승들이 다니는 길에서 몰래 배낭에 넣었다거나 아이를 아니면 끌어안고 나왔다는 이런 글들입니다. 주로. 죽순밭을 빼면 가장 가까운 곳은 캠핑장이에요. 여기서 죽순밭 사람들은 유키가 마지막으로 목격되고 20분 뒤인 오후 2시에 다 모였습니다. 이 사이에 흔적 없이 아이를 사라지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남은 건 캠핑장밖에 없다는 거죠. 마침 인터넷에서도 같은 날 캠핑장에 배낭을 맨 40대 남성이 있었다는 말을 여러 명이 하고 있고요. 이 사람이 범인이라면 누군지 모르겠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유력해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목격 내용도 상식적이지가 않다는 겁니다. 캠핑장을 이용하려면 돈을 내고 미리 예약해야 돼요. 오색대 측에서는 누군지 알 수밖에 없죠, 이 사람을. 그리고 이 글은 사건 8년이나 지나서 쓰인 데다가 익명이에요. 그래서 신빙성이 좀 낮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 예전에 일어난 미제 사건을 각색해서 쓴 장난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오니시 유키는 5살인 2005년에 사라졌으니까 아직 살아있다면 지금 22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얼굴이 어떻게 변했을지 예상해본 몽타주예요, 이게. 여태까지 뭐 장기 아동 실종 사건들 보면은 살아서 돌아온 경우 거의 없거든요. 이 사건도 현실적으로 해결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범죄의 정황이라도 있다면은 그게 발견됐으면은 공소시효가 생깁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렇지도 않아요. 계속 실종 상태인 거예요. 실종 5년이 지나면은 법적 사망 선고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런데 이 권한은 가족에게 있습니다. 가족이 신고해야 돼요. 이걸 선택할 수 있는 부모는 거의 없겠죠. 그래서 아마 오니시 유키의 엄마는 평생 겨울에서 살 생각일 겁니다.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예요. 이번 영상은 2005년 일본에서 사라진 미제 사건이죠. 오니시 유키의 실종 사건 파일이었습니다.